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clears throat> 사 장이 되겠습니다. 사 장은 육, 사십구 절까지 있습니다. 사 장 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가르칠 율법과 명령에 귀를 기울이시오. 그 말씀에 복종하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살 것이오. 그리고 저리로 건너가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저 땅을 차지할 것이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 말씀에 다른 것을 더하거나 빼지 말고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에 복종하시오. 아, 그 다음에 구 절을 또 읽겠습니다. 어, 구 절은 구 절을 또 읽겠습니다. 구 절은 음, 사 장 구 절, 에, 지금, 지금 신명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심하고 정신을 차리시오. 여러분이 본 것들을 잊지 않도록 하시오. 평생토록 이 모든 일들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오. 그것을 어, 여러분의 자손에게 가르쳐 대대로 알게 하시오. 이런 말씀이 있고요. 십육 절을 또 보겠습니다. 어떤 종류든지 우상을 만들어 죄를 짓지 마시오. 어, 남자의, 남자나 여자의 모습으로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가 아, 설교를, 신명기는 모세가 아, 음, 세 편을 어, 설교하고 있는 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어, 뭐 그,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어, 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경계하라는 그런 말씀이 있고, 어, 또 어, 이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음, 이십구 절. 어, 그러나 거기에서도 여러분은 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을 수 있을 것이요. 찾기만 하면 찾을 수 있을 것이요. 그러나 하나님을 찾으려면 온 몸과 마음을 다해야 할 것이요. 그러니까 신명기에서는 어, 이 사장에서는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어, 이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은 어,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것이 이제 모압 땅에서 <clears throat> 예, 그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하나님을 전신전력으로 다해서 찾고 또 찾으라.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 이렇게 에, 그 다음에 삼십오 절을 또 읽겠습니다. 이것을 네게 나타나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사십 절 읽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이 말씀을 모세가 아, 이 후세대에게, 그러니까 출애굽 이 세대에게 이렇게 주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신명기 일 장에서 사 장까지는 음, 그 가나안을 어, 그 들어와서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가나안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던 이 모세의 회고가 되겠고, 그 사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는 이제 그 뭡니까? 두 번째 설교가 되겠습니다. 그것은 주요 내용이 율법이 되겠습니다. 율법을 어, 곳곳에서 풀어서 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 장에서는 아예 십일 조 십 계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까지는 세 번째 설교가 나오고, 삼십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는 모세의 어떤 그 유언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를 임, 음, 후계자로 임명하고 어, 마지막 그의 유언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사 장부터는 음, 본론이 되겠습니다만은 어, 율법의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어, 그 음, 신명기는 <clears throat> 창출 레민신, 그러니까 모세 오경 가운데 마지막에 해당하는 것인데, 모세의 어떤 <clears throat> 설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의 세 편의 설교가 들어가 있는데, 이 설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축복을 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음, 그 여기서 음, 뭐 모세가 아, 모압 땅에서 이제 바로 그 요단강을 건너면은 이제 에, 가나안 땅인데 그 자기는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어, 사랑했으면 이 세 편의 설교를 통해서 어, 그가 구구절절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어기지 말고 거기 들어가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아야 된다. 그래야 너네들이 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말씀을 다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장까지, 신명기 삼십사 장까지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사 장은 그러니까 그 어떤 내용이냐면은 순종에 대한, 어, 순종하면은 계명을 지키고 법도를 지키면 어, 그렇게 하면은 너네들이 어, 복을 받고 그 땅에서 어, 죽지 않고 오랫동안 살 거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에, 그, 거기에 보면 사 장 일 절에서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하는 것입니다. 규례와 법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 다음에 오 자, 오 절에서 또 <clears throat> 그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어, 그대로 행하여야 한다 하겠다. 그런 말, 말씀이 있고, 어, 구 절에도 가보면 오직 그 너는 너희는 들어가서 스스로 삼가고 어, 마음을 지키고 또 그동안에 이 고생하면서 사십 년간의 이 고, 고난 찬 이 생활을 잊어버리지 말라. 음, 생존하는 날 동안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나면 안 된다. 어, 자손 대대로 이스라엘의 백성이 애굽에서 겪었던 그 고통과 또 어, 이 광야에 들어와서 이렇게 혹독한 예, 어, 고난찬 행군을 잊지 말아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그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셨다. 어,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다. 두 돌판에 친히 하나님께서 쓰신 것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십오 장, 십오 절 이하에서는 에, 너희들이 절대 우상을 만들지 마라. 어, 그, 그렇게 하면은 너네들이 어, 곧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되고 어, 망하는 것이 지름길이다. 어, 이렇게 예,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절에 가보면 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그 하나님을 구해라. 그러면은 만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당부를 합니다. 음, 이러한 말씀은 음, 이스라엘 음, 지금 삼천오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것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법도와 규례를 경홀히 하고 그것을 음, 잊고 지키지 않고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지 않을, 않을 뿐 아니라 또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자손들이 복을 받지 못할 것이다 하는 것이고, 우상을 또 숭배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 땅에서 끊어질 것이다. 절대로 그 목숨이 길지 못하고 어, 죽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전심으로 어, 마음과 정성, 뜻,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구하라. 하나님을 찾아라. 그러면은 그분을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아, 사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 이 내가 명하는 대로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어, 복을 받아서 어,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 네 후손이 복을 받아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 것이다. 이, 이러한 가르침, 에, 이것은 오늘날 우리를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한반도 어, 이 한국 백성들에게도 어, 해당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음, 좀 어, 바보스럽더라도 어, 세상 사람들이 바보같이 이, 손가락질하더라도 우리는 이 길을 묵묵히 예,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 이 신명기는 어, 음, 신명기 사관이라고 하는 음, 말이 있습니다. 이 뒤에 보면은 역사서가 쭉 나옵니다. 그 성경, 구약 성경에 신명기 뒤에 뭐 사사기, 또 그 어, 여호수아서, 또 뭡니까 사무엘서 상하, 아, 그 다음에 열왕기 상하, 아, 이런 역사서에서는 신명기 사관이라는 것을 바탕으로 하여 서술이 됐습니다. 신명기 사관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키고 준행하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너희 멋대로 하고 계명을 안 지키고 우상을 섬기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저주를 받게 된다. 복과 저주, 이것이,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하는 백성은 흥하고 또 그, 어, 민족은, 어, 어, 그 복을 받을 것이다. 복을 듬뿍 받을 것이다. 이것이, 예, 신명기 사관이다. 예, 그것이, 어, 신명기 이십팔 장에 주로, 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이후에는, 음, 신명기 이십팔 장도 한번, 음, 설교를 할까 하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 신명기는, 음, 뭐냐면 다시 쓰는, 이, 다시 기억나게 하는 책이다. 신이라는 것은 그 다시 쓰는 그런 다시라는 뜻이 있다. 신. 그래서 그 이 중국에서 번역을 한 것을 그대로 들여왔기 때문에 이 신명기라는 것을 얼핏 보면은 이해를 잘 할 수가 없는 그런 타이틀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영어로는 Deuteronomy라고 하는데, 아, 뭐냐면 제이의 율법이다. 아, <clears throat> 어, 율법을 음, 다시 풀어 썼다. 이런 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는 어, 그 쉐마 이스라엘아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네, 신명기 육 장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이 나오죠. 에, 그 이것은 어, 구약의 사도신경과 같은 신앙 고백적인 그런 음, 어, 성격이 예, 육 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것은 그 모세오경의 하나의 예, 결론이면서 어, 구약 역사서의 신학적인 어떤 근간을 이루고 있는 것이 바로 신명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구약에서 가장 많이 예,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 산에 올라가서 시험을 받을 때 팔 장 삼 절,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는 것이다. 이렇게 예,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 어, 그렇게 해서 어, 물리쳤습니다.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한다. 이런 말, 귀한 말씀이 신명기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신명기 하면은 복을 받는, 말씀을 순종하면은 복 받는다. 경제적인 복, 또 자녀의 복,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조건적인 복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순종하면은 복을 받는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복은 순종으로부터 누리는 특권이다. 그래서 이 복은 원래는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 되게 했습니다. 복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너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거다. 이런, 이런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이 복을 신명기에서 조건적인 복으로 복과 저주, 이것을 풀어썼습니다. 이 자손들이, 후손들이 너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가나안 땅에서 우상 섬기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은 안 된다 하는 것을 강력하게 설포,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사기에 가면은 결국은 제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음, 이런, 음, 그, 이런 복을 주셨지만은, 어, 우리 아담의 후예인 이 조상들, 우리 그 인류는, 어, 결국은, 음, 이 계명을 잘 지키지 않고, 어, 아브라함과 한 약속, 어, 십오 장과 십칠 장 이런 언약, 맺은 언약을, 어, 이 인간들은 결국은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 계명, 이 약속, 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결국은 자기 독, 어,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용서를 받고 우리가 회복이 되는 어, 이런 일이 결국은 신약시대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명기를 통해서 오늘 모세가 삼천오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언과 같이 남겨준 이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면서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